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킹카 구독자 여러분. <laughs> 맨날 와요.
와우.
<laughs> 야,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 형님들이 LPI 차량 많이 문의가 오시잖아요.
<laughs> 네. 그죠.
근데 요즘에 저희가 LPI 차량 못 찍었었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오늘 진짜로 그때 했던 거 이거 맞나?
어?
이거 한번 해줘봐요.
아, 이거 해달라고요?
네.
네. 자, 이거 무릎을 따라해보세요. 무릎을 들고.
아이, 그렇게까지는 하지 말고.
무릎을 잠깐 들어보세요.
<laughs>
알려달라면 무릎을 탁 쳤더니 딱 했다. 이렇게 하셔야죠.
맞아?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아, 네.
네.
무릎을 탁 치게 만드는 차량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죠.
LPI 차량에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간 차량이 없어요.
오, 네.
근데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는데 뭐 전방 추돌 방지, 후측방 긴급 제동, 야, 옵션이 빵빵하거든요.
네. 그죠.
드라이브 와이즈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시트, 와,
네. 그리고 거기에 정숙성까지. <laughs> 뭐 이렇게 놀래?
정숙성까지.
거기에 정숙성까지.
예, <laughs> 자, 2020년형.
네. 네.
자, LPI로 가보겠습니다.
네.
주행거리도 짧아요.
네.
그리고 야, 외관 상태도 완벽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laughs> 가볼까요?
자, 함께 가시죠.
가시죠. <laughs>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
와우. 또 뭐라 할 거죠?
저는 진짜, 와우가 아니라, 진짜로 저는 LPI 차량에 요 레이더판 들어간 차량들이 거의 없거든요.
<laughs> 네. 네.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유일무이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죠.
자, 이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간 차량 중에 보시게 되면은 현대 스마트 센스보다 얘가 더 기능이 많더라고요.
네. 네.
뭐 전방 추돌 방지, 그 다음에 후측방 추돌 방지, 네.
오. 오.
이렇게 알아서 지가 멈춰주더라고요.
어.
그리고 얘는 차선도 유지를 해줘요.
오.
그래서 솔직히 막 졸음운전 할 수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때 이제 졸음운전 하시면 안 되지만 혹시라도 이제 장거리 주행하시다 보면은 또 그렇잖아요. 사람 졸고 싶지 않지만 또 이게 눈 한번 재현해 주세요.
그죠.
눈 요거.
예? 뭐야? 네?
<laughs> 자, 그럴 경우가 있잖아요.
자. 네.
얘는 핸들도 잡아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여기서 또 서 팀장님한테 좋은 정보를 또 얻고 가네요. 자.
정보예요? 그거 모르고 있었어요?
네, 그죠? 정보죠? 네.
<laughs> 그렇죠.
모르시는 분도 많으실 거예요.
맞아요. 모르시는 LPI 차량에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 찾아보기 힘들다 라고 장점 강력하게 한번.
네. 그죠? 그리고 또 LPI는 사실 옵션을 또 그렇게 많이 또 집어넣는 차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20년형 연식 좋죠.
오. 네.
자, 2020년형이고 2020년 9월에 출고된 K7 프리미어 3.0 6기통 엔진입니다.
오. 그죠?
그래서 LPG 차량 하면 정숙하잖아요.
그죠?
거기에 실키한 엔진 감성까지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야, 차량 상태 진짜 넘버원입니다. 자, 이 차량 외관 상태도 좋고 실내 상태도 좋고요.
그죠?
옵션도 좋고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얼마나 좋게요. 그냥 맛배기로 말씀드리면 한 80% 이상은 남아있다라고 보시죠. 모든 타이어가요.
오.
그만큼 자, 가져가셔가지고 저희가 오일 교환해드리잖아요.
그죠?
그냥 가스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는 89,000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마만큼 상태가 좋은 차량 준비를 했으니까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썬팅 상태도 훌륭하고요. 그냥 약간의 돌팀 현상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이 반대쪽, 좋습니다.
반대쪽은? 아,
좋아요. 상태 좋아요. 사용감 조금 있지만은 상태 좋습니다.
네. 맞아요. 후드 부분도요, 깨끗해요. 광도 반딱반딱하게 잘 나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돌팀 현상 몇 개, 뭐 중고차다 보니까 돌팀 현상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죠?
예. 그 돌팀 현상 몇 개 잡으려고 도색을 다시 한다는 것도 좀 웃기고 해서, 예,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자, 반대쪽은 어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사용감 빼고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예, 좋죠.
라이트 부분도 너무 투명해요. 제 얼굴이 다 비칩니다.
투명해요?
백화 현상 그런 거 없고요.
아, 진짜요? 라이트, 진짜로 라이트에 얼굴이 비치네요.
맞아요.
자, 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돼 있고요. Auto high beam도 적용이 돼 있습니다. 반대 차선에서 오는 차에 따라서 예, 꺼졌다 켜졌다 할 수 있는 auto high beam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시거리가 가장 넓다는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돼 있어서 우리 형님들 타실 때, 야간에 주행하실 때, 아, 저희도 나이가 40대가 이제 넘어섰잖아요.
오. 네.
그러다 보니까 아이, 백내장 <laughs> 진짜로 핸드폰 볼 때도 막 좀 이렇게 막 이렇게 뒤로 밀게 되잖아요.
백내장? <laughs> 백내장 아닌가? 네. 그죠. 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앞쪽에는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는, 자, 레이더 판이 들어가 있다. 야, 그리고 전면, 오, 범퍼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상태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타이어 트레이드 먼저 말씀드릴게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 휠 상태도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17인치 알루미늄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휀다 부분도 그냥 깨끗합니다. 야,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도 쪽도 거의 몽콕 안 보여질 정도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도어도 오, 너무 깨끗한데요? 거의 눈 씻고 기스를 찾아보려고 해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휀다까지, 오, 따봉. 진짜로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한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오, 야, 이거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휠 상태도 진짜 주차 흠집 하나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외관 상태는 거의 흠잡을 곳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후측방 경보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우, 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야, 이거는 뭐 타이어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뭐 편마모가 있는지 없는지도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편마모 없이 균일하게 소모된 모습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차 프론트 서스펜션에 관한 수리도 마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엔진 오일도 1개월 전에 교환을 하셨대요. 하지만 저희 킹카는 무조건 출고할 때 뭐 하루 전에 갈으셨던, 이틀 전에 갈으셨던 무조건 출고할 때 엔진 오일 새로 갈아드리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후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0년형 2020년 9월에 출고된 K7 프리미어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와우, 저는 이 K7 뒤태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쫙 잘 빠져나간 C pillar 라인에 그리고 이 테일 램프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면발광에 LED가 적용되어 있죠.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 있어가지고 와우, 관리 상태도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차 타고 뒤에서 쫓아가잖아요. 그러면은 와우, 너무 매력적인 차량 K7 후면부에 온 겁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은 오, 뒤에 범퍼 라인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를 하고 있고요. 6기통의 3.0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정숙한 차량이고요. 자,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태에서는 거의 흠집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트렁크 공간 안 보여드릴 수 없겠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가스통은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셔가지고 자, 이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이 커버 안 씌워 놓은 차들도 많잖아요. 근데 전차주님이 커버도 씌워 놓으셔가지고 예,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넘버 2 투입할 거야?
네.
<laughs> 투입할 거야?
그죠?
<laughs> 자, 그러면 열어드릴게요.
자, 투입하겠습니다.
한번.
자, <laughs> 들어가 보세요.
<laughs> 자, 그러면 그만해.
자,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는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휠 상태는 깨끗하지만 약간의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은 그냥 깨끗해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도어 쪽도 거의 문콕도 안 보여지고 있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도요. 야, 거의 문콕도 안 보여질 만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쿼터까지 깨끗해요. 야, 너무 깨끗한데요? 자, 여기서 나가는 거 있죠? 따봉. 진짜로 외판 점수는 그냥 약간의 그냥 연식도 있고, 연식이 지금 한 4년 정도 됐잖아요. 4년도 안 됐죠. 자, 거기에다 주행거리가 한 89,000km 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오, 따봉, 따봉, 따봉. 자, 한 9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는 오, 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자, All New K7보다는 뭔가 더 중후한 매력과 그 다음에 스포티한 매력을 동시에 갖춘 차량. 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자, 뒤태가 너무 이쁜 K7 차량 성능 기록부 한번 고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부탁드릴게요.
네. 쭝쭝쭝쭝. 쭝.
자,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거기에 보험 이력도 0원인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장 한번 보여드릴까요? 두 번째 장 부탁드릴게요. 오, 오늘 되게 평범하게 까는데?
쭝.
<laughs> 진짜 이상한데? 자, 두 번째 장 보시면 이 차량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올량호 차량입니다. 올량호 차량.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조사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에 대한 부분이 아직 2025년 9월까지 10만 킬로까지 제조사 보증 남아 있다라는 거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
자, 그러면 자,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는 어떤 옵션이 있고 실내 상태는 어떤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실내 상태도 너무 좋아요. 자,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와, 2열에 탑승을 했는데요. 와, 진짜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봐주세요. 시트 상태요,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먼저 열선 있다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armrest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2구 컵홀더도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아, 자, 보시게 되면은 자, 공간감 한번 보여드릴까요? 공간감은 그냥 끝장나는 것 같아요. 자, 대형차답게 자, legroom 공간도 아주 넉넉하게 잘 나오는 모습, 그 다음에 헤드룸 공간도 아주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냥 편안합니다. 편안해.
자, 팀장님, 그리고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뒤쪽에서 앞모습, 그 센터베시아 쪽 보는 게 저는 이쁘더라고요, 이 차는.
<laughs> 맞아요.
한번, 이쪽으로 한 번만 쭉 피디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거 요구사항이 오늘 좀 많은데?
예. 아, 이게 나 너무 이뻐. 이 K7 프리미어의 이게 매력인 것 같아, 보면.
아, 그래요?
네, 뒤쪽이랑 요쪽.
네 옆에서 보니까 웃기다.
아, 그죠?
<laughs> 자, 그러면 자, 1열로 이동해서 자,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응.
1열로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윈도우 버튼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2열 한번 보여드릴까요? 2열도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음 없이 <laughs> 좀 더러운 느낌.
No! God, please, no! No! No!
<laughs> 자, 2열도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어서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경보, 그 다음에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까요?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실내가 너무 이쁘죠. 12인치, 12.3인치, 자, 디스플레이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시트 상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오, 보조석 시트 상태는 거의 사용감 안 느껴질 정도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는 미리 확인을 했고요. 예, 잘 동작되는 모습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빨리 탑승하시죠. 오, 실내에 탑승을 했는데요. 실내 상태가 따봉, 진짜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우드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뭔가 좀 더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다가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올뉴 K7에는 들어가 있지 않은 12.3인치 디스플레이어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보기가 너무 편해진 것 같아요. 물론 디스플레이 화질도 더 깨끗하고요, 더 선명하고요. 와, 시야 눈이 그냥 눈에 확 들어오는 것 같고요. 자, 전체적으로 이런 센터 fascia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고급스러워졌고요. 약간의 이런 물리 버튼의 느낌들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물리 버튼 사용감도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89,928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까요? 스티어링 휠 상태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뒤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오토 레인 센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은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좀 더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유보 들어가 있으면 좋은 점 많죠. 먼저 시동 걸어 놓고 뭐 공조장치도 미리 뭐 더울 때는 시원하게 만들어 놓는다든지 추울 때는 자, 따뜻하게 만들어 놓는다든지 하면은 뭐 가족이라든지 연인이라든지 뭐 나의 차에 탑승하시는 분들 미리 따뜻하게 시원하게 만들어 놓을 수 있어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놓을 수 있어서 따봉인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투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기능이 너무 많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아 커넥티드도 들어가 있고요. 자, 차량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차량 들어가시면 이제 드라이브 와이즈만의 또 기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운전자 보조 들어가 가지고, 자, 전방 안전, 전방 차간거리 유지, 그 다음에 충돌 경고, 충돌 방지 보조 해가지고 차가 알아서 충돌할 것 같으면은 브레이크를 딱 잡아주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후측방 안전 또 좋아요. 후측방 가시면 후측방에서 차량과 충돌 위험 경고 시 또 차량 제어 브레이크를 빡 잡아주죠. 그래서 미연에 내가 사고 날 거를 얘가 알아서 감지를 하고 이제 브레이크 제동을 잡아주니까 또 요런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면 보험료도 또 다운이 되잖아요. 그런 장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LPG 차량이기 때문에 친환경 차량에다가 그다음에 주차료 감면되고 혜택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런 드라이브 와이즈, 똑똑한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버튼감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자, 볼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자, 밑에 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을 했습니다. 자, 다시 밑에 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자, USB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USB 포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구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이렇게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이얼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조석은 열선 시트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그 다음에 전방 주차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을 하셨고요. 암레스트 공간 한번 보여드릴까요? 암레스트 공간 보시면 널찍합니다. 자, 12V 시거잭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뭐 실내 상태는 거의 흠잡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전차주님 비흡연하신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와,
<laughs> 넘버2의 생각 말씀해 주셔야죠.
넘버2의 생각, 실내의 깔끔함.
실내의 깔끔함.
네.
자, 저는 외관 상태도 너무 깔끔하거든요.
네.
그 다음에 장점으로 꼽을 수 있는 거, 그래도 소모품 중에 가장 비싼 부분 타이어. 타이어 트레이드가 80에서 90% 정도 남아있으니까 가지고 가셔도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안 남아있는 차량들 많이 있잖아요.
네.
하지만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 장점으로 꼽고 싶고요. 그 다음에 LPG 차량에는 보기 드문 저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자, 두 번째 장점으로 꼽고 싶고요.
네.
자, K7 프리미어 차량이잖아요.
네.
저 디자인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희가 볼 때는.
제가 그래서 사실 요거는 제가 눈여겨보는 차 중에 하나예요.
네.
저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눈여겨보는 차.
그냥 실내 센터 fascia가 너무 마음에 쏙 들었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뒤에 테일 램프나 이런 것들이 사실 제일 그 뒤에서 봤을 때 너무 이뻐 보이더라고요.
네. 네. 그쵸. 초창기에 뒤따라가다 보면은 와, 차 너무 이쁘다라는 생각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그죠?
자, 앞모습도 올뉴 K7보다는 약간 더 중후한 느낌의, 그 다음에 실내는 세련된 느낌, 이렇게 물리 버튼도 다 이렇게 스틸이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약간은 EQ900 같은 느낌?
맞아요.
EQ900 같은 느낌을 더 줘가지고, 그 다음에 우드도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고 12.3인치의 디스플레이.
네. 그죠?
너무 자랑 많이 하죠. 자, <laughs> 너무 자랑 많이 해도 좀 그럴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 차량 우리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1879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요, 좋습니다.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네.
저희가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는 차, 예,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거의 없어요, 사실. 네.
거기에다가 관리 상태는 따봉.
더봉.
<laughs> 자, 이 차량 한번 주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 자, 한번 찾아가 볼까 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넘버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는 진짜 끝장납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 되셔가지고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아, 차 상태 너무 좋다.
네. 너무 조용해요.